네, 마지막으로는 토론, 진짜 저희의 진짜 목적인 토론을 한번 해볼 건데요. 이 토론은 세 가지로 준비를 해봤습니다. 첫 번째는 질문형 토론, 두 번째는 선택형 토론, 마지막은 논쟁형 토론이라고 합니다. 네, 그러면 질문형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첫 번째, 네, 토론 지, 주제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랜만에 친구를 만나기 위해 신경 쓴 날, 신발까지 신고 현, 현관문을 열었다. 그런데 그때 친구에게 약속 취소 통보를 받았다. 이때 당신의 반응은?
약속 깨진 건 좋은데 괘씸하죠. 어떻게 그걸 예상을 못하고 직전에 통보를? 저는 아, 집 들어가서 다시 누우면 이불 속에 다시 들어가면 되긴 하지만 그거를 준비하기까지의 그 시간이 약간 아깝고 서운할 것 같아요. 직전에 통보한 거면 나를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안 하나? 약간 거기까지 생각하게 되는 그런 것 같아요.
아, 저, 저는 일단 한 번도 그런 경험이 없고요. <laughs> 그런 약간 프리한 친구들과의 약속에서는 아마도 거의 시간 약속을 지키지 않기 때문에 네, 친구, 네, 저의, 저의 친구도 저와 다름이 없어서 다 같이 한 이십 분 늦게까지 야, 준비했냐? <laughs> 언제 나갈 거냐? 야, 하다가 나가기 때문에 보통의 경우에 그런 경우가 생기진 않고 상상을 해봤는데 만약에 진짜 준비를 다 했는데 취소가 됐다. 저는 일단 나갈 것 같아요. 아마 할 일이 있을 거기 때문에 그냥 나가서 뭐 혼자 놀던가 진짜 코인 노래방을 가도 되고 그래서 일단은 준비했으면 나가서 잡히는 대로 아무거나 할 것 같습니다.
어, 저는 일단 오랜만에 만나려던 친구를 못 만난 게 좀 많이 속상할 것 같고, 그, 네, 준비도 많이 다 했지만 못 만난다고 얘기해 준 것 때문에 좀 서운할 것 같기도 하지만 뭔가 그래도 아, 뭐 이런 일이 있었겠지, 뭐 사정이 있었겠지 이런 식으로 스스로를 좀 이렇게 위로하지 않을까, 네, 이해하려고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.
두 가지의 마음이 공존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집에 안 가도 된다라는 마음도 있고 갑자기 막 나가기 직전에 그 취소 통보를 받은 거니까 너무 화가 난다. 나를 배려하지 않는 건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만약에 정말 친한 친구라면은 속상하다고 전화든 뭐든 그냥 해가지고 얘기를 할 것 같고 모르는 사람이면은 뭐 그냥 보지 말자 이런 마음으로 그냥 있을 것 같고, 네, 그럴 것 같습니다.
그러면 두 번째, 네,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생에 이제 연인 아니면 혹은 친구와 이 옷을 입고 데이트할 수 있다.
다음 생이요?
다음 생에, 네,
생일? 아, 다음 생이면은 가능하지 않을까요? 지금 이 생에서 입는 건 아니니까. 난 가능할 것 같은데.
다음 생에 입고 데이트를 할 수 있다고요?
데이트할 수 있, 있냐라는 거죠. 저 옷을 입고.
전 못해요. 근데 이 가운데 큰 하트만 없어도 괜찮, 아니 그 둘 중에 뭐라도 하나만 없으면 괜찮을 것 같지 않아요?
오.
그러니까 하트 그림만 있다.
하트 그림만 있다?
반반씩 나눠져 있는 거.
그럼 뭐, 한 번쯤이야 나가면 매우 쪽팔리겠지만 원한다면 상대방이 한 번쯤은 입어줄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, 거꾸로 입지 뭐.
반대쪽으로?
네, 저도 이, 이거 그대로는 조금 부담스러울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상대방이 원하면 저도 입을 것 같습니다.
근데 이번 생이 아니라 다음 생인데?
근데 어차피 다음 생도 제 삶이잖아요.
그 다음 생이면 내가 이 생을 기억하고 있어?
어어어.
그러니까 그런 그런 게 좀 중요하지 않나?
다음 생이어도 나일 거 아니야. 어쨌든.
난 다음 생이니까 내가 아니라고 생각을 했는데.
기억.
어,
아, 근데 그냥 모르는 사람이랑 이 옷을 입고 <laughs> 아, 사실 너 당신 전생에 연인이었어요 이러면서 갑자기 막 커플티랑 사람 갖다 줘.
어, 어, 어. 그렇게 상관없지.
어? <laughs> 이 사람도 어리둥절. 음, 모르겠다.
그 나는 이번 생에도 입을 수 있다. 이번 생에 만약에 연인이 한, 입자고 하면 입을 수 있다.
한 번쯤은
그쵸. 이렇게 거꾸로 이렇게 돌려가지고.
네, 그럼 다음 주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당신은 무언가를 열심히 준비하여 좋은 결과를 얻었다. 그런데 어떤 사람이 와, 네가 제일, 제일 잘했다. 근데 너 별로 열심히 안 한 것 같은데 이쪽에 재능 있나 보네? 라고 말했다. 이때 당신의 기분은?
음.
넌 뭐가 그렇게 잘났길래 나한테 <laughs> 그렇게 얘기를. 아니 진짜로. 아, 제가 보기에 저 사람도 그렇게 열심히 산 것 같지 않은데 저한테 그런 말 한다? 일단 일 차는 상처받긴 받아요. 받긴 받는데 나중 이게 받긴 받고 근데 너는 인생 잘 살았니? 이게 되는 거죠. 지금 내가 너를 본 이래로 내 기준에서는 열심히 살지 않았단다?
어.
이 약간 이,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.
근데 상처를 받긴 받아요. 근데 일단 상처 받는 게 디폴트여야 돼요.
저는 그냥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듯이 뭐 네 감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그냥 끝내고 그 이제 밤에 이제 감수성 풍부해질 때쯤에 순간 이제 뒤늦게 욱할 것 같긴 한데
음. 음.
그냥 그 당시에는 그냥 네 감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그냥 빨리 그 상황을 끝내겠다.
아, 근데 아무래도 이게 맥락상 약간 제 노력을 예, 좀 무시한 걸로 받아들여질 것 같아서 별로 좋을 것 같진 않은데 저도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고 대충 그, 그 상황을 좀 끝내려는 이렇게 반응할 것 같아요.
저는 약간 뭐랄까 좀 이렇게 좀 열심의 기준이 좀 높다고 해야 되나? 그러니까 이게 스스로의 감정에도 좀 무딘 편이라 내가 진짜 열심히 했다고 느끼지 않았을 확률이 좀 높고 어떤 일이든.
음,
그래서 열심히 안 했는데 잘했네? 하면 그래? 뭐 그냥 칭찬으로 <laughs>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은데.
오,
어.
아, 이해할 수 없어.
<laughs> 어.
다음 주제 드릴게요. 다음에는 친구에게 나 교통사고 나서 다쳤어 라고 연락이 온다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?
일단 현장 사진 찍고 나, 나, 나랑 전화를 왜 하고 있니? <laughs> 보험사에 전화해. <laughs> 보험사에 전화해야지.
음.
어, 음.
일단 병원은부터 나오지 않아요? 지금 어디냐고, 병원이냐고, 어, 그 길가냐고, 어디 아픈 데 없냐고, 병원부터 가라고. 뭐 나머지는 보험사 선생님들이 알아서 해주시겠죠.
저도 일단 당장 지금 막 괜찮은지 안전한 환경에 있는지 확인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잘 마무리하라고 얘기해 줄 것 같아요.
언제 났냐, 뭐 어쩌다가 났냐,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보고 그 뭐 예원이 말대로 뭐 보험은 불렀냐 이렇게 얘기한 다음에 그냥 빨리 그렇게 하라고 할 것 같은데.
그 전화를 했다는 것 자체가 나름 괜찮은 거 아닐까?
어, 괜찮다는 거, 어, 어, 나도 그 생각이 들었어.
아, 그렇게 되는 거야, 또?
약간 그렇게 그냥 그러니까 그리고 전화를 한 목적이 그러니까 사고가 나고 이걸 처리를 다 해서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러면 이제 사실 그래도 괜찮냐는 소리가 먼저 나오진 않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이제 사고가 바로 나서 도움이 필요해. 어떻게 해야 해? 라는 뉘앙스의 그렇게
응, 응.
음,
전화였으면
그러니까 만약에 막 그 주변에서 뭐 구급차 소리 이런 게 나면은 병원이구나 괜찮냐 이렇게 나올 것 같긴 한데 딱
음, 아,
그치 그치.
그 말만 들었을 때는 괜찮냐라는 말은 안 나올 것 같아.
어, 그럴 수 있지.
이게 두 부류로 나눠진대요. 괜찮아? 아니면 보험은 들었어? 이 두 가지로 나눠진대요.
그러니까 보험을 걱정하는 거는 맞아요. 보험 없으면은 막 돈이 이따시만큼 나오는데 어떻게 걱정을 안 해요. 근데 일단 보험보다는 보험과 차보다는 친구의 걱정과 안위가 먼저 아니에요? 저만 그래요?
그냥 그냥 전화를 했을 때 안전하다는 거는 아예 확보가 되어 있는 느낌?
음.
아,
그치, 이게 막 혼수 상태 이러면 전화를, 그러니까 만약에 막 전화 왔는데 갑자기 막 응급실에서 전화가 와.
어. 어, 진짜 병원에서 전화 왔다고 하는 건 아예
네? <laughs> 그러면 이제 가서 근데 그래도 이제 괜찮아가 아니라 어휴 <laughs> 어휴.
아, 그럼 이제 수술 갔다 들어온 친구한테도 보험을 이럴 거야?
보험은? 아니 수술 아 만약에 응급실에 전화가 와서 갔어? 그러면 보험은 아니지 그때는.
그래?
수술 들어갔다 나왔으면 어야 괜찮냐? 괜찮냐 나오겠다.
어.
음.
<laughs> 이게
그때, 그때도 안 나오면은 그건 문제 있는 거 아니야?
그치 그치 그치.